박혜원토익.
자! 아우, 나 너무 소리 질러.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박혜원토익.
박혜원 토익이 안녕?
안녕하세요.
YBM 전국 전체 통합 1위 박혜원 파워토익 피처링 뻥 아니고 진짜 정말 1위. 제목 읽어주세요.
8월 7월, 아, 8월 7일이 뭐야? 8월 7일 시험 대비 긴급 처방전.
8월 7월. 옆에 계신 선생님 성함은
저는 전보람입니다.
피처링 전 뽀돌입니다.
네.
파워토익 8월 수업이 대개강했고요. 정말 엄청 많은 학생들과 함께하고 있는 나의 현강이 불나방 뽑기 고생이 많고 선생님이 강렬한 말투.
음, 음,
첫날 수업부터 저게 왜 저러는가. 야, 싫으면 네가 듣지 마. 뭐 이러면서 난리 남.
음, 음,
근데 우리 애들 열심히 해주고 있다.
음,
겁나 내적 친밀도가 올라가고 있다. 그렇지만 나는 인강이와 구독이도 좋아하고 또 내 학생이 아닐지라도 야금야금 이걸 챙겨가지고 본인의 학습용으로 삼아서 점수가 나오는 건 뭐 보라고 올려주는 거니까.
음, 예. 음,
자, 그럼 오늘의 8월 7일 시험 처방전. 아, 처방전인데 박혜원 처방전은 너무 진짜 언제 다 해요? 이럴 수 있어서 그만큼 많은 처방전을 올렸을 때 너무 간단한 거로 하지 않았다는 건 그만큼 강사들이 고충하에 머릿속에 갖고 있는 되게 많은 거를 그때그때 해주다 보니까 그만큼 변형도가 풍미장렬이 되는 거지.
음, 음.
결국에 고득점을 원하려면 사실 꼼수가 안 맥히거든, 이제는. 자, paraphrasing 대비하자라고 써있어. 혹시 paraphrasing 대비하자가 뭔 얘기예요?
어휘의 재표현이죠.
단어의 농간, 단어의 농간.
다른 말로 똑같은 뜻인데,
어느 파트에서 이런 생쇼가 나오나요?
Part 3, 4나 Part 7 아니면 Part 6에서도 나올 수 있다.
거의 다 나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자, 그래서 단어가 얼굴이 바뀌어서 LC나 RC에서 갑툭튀 등장하는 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yearly 무슨 뜻인가?
연마다, 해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1년에 한 번은 꼬박 하는 거야. 그럼 횟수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Once a year.
Once a year, once a year. 그리고 매년이니까 쉽게 생각하면
Every year.
every 말고 또 각각으로 해석하지 말고 each year.
Each year? 네.
그렇지. Yearly, once a year, every year, each year. 자, 2번 positive. 무슨 뜻이에요?
아주 긍정적인.
예.
예.
그래서 긍정적이고 우호적이고 막 유리하다는 의미도 있고요. 제일 좋아한다는 최애의 뜻이랑은 달라요.
어떤 호의적인 반응.
그렇죠. 그렇죠.
Favorable.
Favorable, V, F-A-V-O-R-A-B-L-E. 자, 이제 assemble. Assemble은 조립하는 건데요. 명사할 때는 조립도 되고 셀 때는 또 총회나 모임도 될 수 있는 무서운 애지.
아, assembly가요?
Assembly가요. 그래서 assemble은 동사일 때 조립하다도 있지만 한자리에 모이게 하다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조립하다의 삘이 우리가 왔을 때 이 together 라브랭이랑 붙어서 이거 together 하면 작성하다의 뜻도 있지만 조립하다도 가능하죠.
네.
무엇일까?
Put together.
Put together. 10 years. 8, 7에 미친 듯이 나오죠. 근데 10 years를 영단어로 바꿔버립니다.
Decade.
A decade. A decade.
아, a decade.
그렇죠. Money back은 돈을 돌려주는 거니까 쉽게 얘기하면 환불 때려주는 거예요. 그럼 환불은 영어로 refund.
Refund.
그 다음에 release라고 하는 게 나왔는데요. release는 출시, 개봉, 박도, 공개 막 등등이 됩니다. 명사 동사를 혼용하지. 근데 release가 신상품 이거 뭐랑 동의어인가?
Launch.
Launch, release, 그리고 introduce 같은 것도 되지. 근데 여기서 조금 어려운 건데 이거 the market. 그러면 시장을 때리는 게 아니야. 시장을 강타한다는 느낌보다는 어떤 게 빡 출시될 때도 hit the market, hit the market.
Hit. 예.
Criteria. Criteria는 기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기준과 표준의 느낌이 있으니까 criteria를 더 쉽게 우리가 표준 기준 하면 떠오르는 단어.
Standard. 네.
Standards. 그 다음에 malfunctioning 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제 오작동이 됐어. 그래서 주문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이 덩어리는 고장난이라는 의미가 있지. 뭐가?
Out of order. 네.
Out of order. 자, 그 다음에 9번은 LC Part 1에 잘 나와. Be mounted on the wall. 그러면 내가 한국말로 제일 비슷한 말 해줄게. 벽에 hanging도 되겠지만 PP로 하면 벽에 설치가 돼 있거나 고정이 돼 있거나 붙어 있다의 느낌이 될 것 같아. 보람쌤이 생각하는 건 뭐가 있어?
Affix 같은 거요?
Affix보다 좀 더 쉬운 거.
어?
첨부 파일로도 쓰고 붙여. 그렇지, attach.
Attach.
그리고 설치되다는 무슨 뜻이죠?
네.
설치.
Install.
그렇지.
네.
이런 식의 표현을 쓸 수가 있어. 근데 보람쌤이 얘기한 거로 affix처럼 affix에다 ed 붙은 것도 되겠지. 자, 뽀쌤이 1번 읽을 때 따라 읽자.
Yearly, once a year, each year, every year.
자, 2번 따라 읽자.
Positive, favorable.
3번,
Assemble, put together.
4번,
10 years, a decade.
5번,
Money back, a refund.
6번,
Release, launch, hit the market.
7번.
Criteria, standards.
뒤에 norm이라는 어휘를 써놨는데 저 단어는 무슨 뜻이에요?
Norm. 네. 어떤 규범?
그렇죠.
네.
사회적 규범이나 어떤 이상적 기준으로 잡아놓은 규범 같은 의미인데 동의어는 아니지만 한번 써봤어. 자, 8번,
네. Malfunctioning, out of order.
9번.
Be mounted on the wall, be installed on the wall, be attached on the wall.
좋습니다. 자, 이제 paraphrasing 대비하자. 한 번 더 갑니다.
네.
Equivalent. 동등한 동가에 그래서 equivalent value 그러면 같은 가치, 같은 값어치 이걸 쓸 수가 있는데 뒤에 명사를 끄는 투랑노입니다.
네.
그래서 똑같고 비례한 거로 제일 더 짧은 거.
Equal to.
Biodegradable 이게 뭘까?
그러니까 생분해된다.
미치겠어.
이게 쓰레기가 네.
미치겠어. Part 7에 이딴 거에 나오면. 그러니까 이게 쓰레기가 녹지도 않고 막 이렇게 아니고 지가 알아서 분해가 돼버려.
그죠?
그러면 다른 말로 환경 친화적인 게.
빨대 같은 거.
그렇지.
네.
환경에 도움이 돼. 친화적이야.
네. Environmentally friendly.
그렇죠. Throw a party. Throw는 여기서 캐주얼한 느낌의 어떤 느낌적 느낌, 면허적 느낌인데 파티를 던져버리다 아니잖아. 파티를 열어주는 거야. 그러면 열다 개최하다 떠오르는 거?
Hold a party.
Hold a party. 근데 how many people are there in your party? 그럼 여기서는 행사보다는 너의 일행 단체 이런 의미가 되죠.
일행 몇 명이야? 뭐 이럴 때.
그렇죠. 그럴 때는 in your group이 될 수 있죠.
Group.
그 다음에 imperative. 이거를 해야 되는 게 꼭 imperative는 아니지만 결국에 의무적이고 필수한이라는 뜻으로 M으로 시작하는 어휘가 하나 있어. 걔랑 또 은근 비슷해. 둘 다 it that 구문에도 잘 나오고.
Mandatory.
Mandatory. Both A and B는 A and B를 앞에서 both가 칙칙벅벅 끌었어. 근데 이번에는 이제 뒤에 뭐가 들어가서 A랑 B 둘 다에게 alike, A L I KE, stop altogether.
A and B alike.
이거는 together이 함께가 아니라 뭔가 모조리 싹 다 한 번에 없애버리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
완전히.
그래서 stop all at 이러면 얘가 at하고 얘하고 따로 놀면 하나의 부사로 즉시란 뜻도 있어. 근데 한 번에라는 어떤 뭘까요?
At once.
All at once.
All at once.
한 번에 싹 다 없애버려. Contribution. 기여 헌신도 되지만 또 기부 느낌이 그렇게 쩔어가지고.
Donation.
이거는 뽀쌤. 참고로 뽀쌤하고 박혜원은 한 명이 PPT를 만드는 회차를 딱 담당하면 한 명은 아예 모르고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보람쌤이 모르고 있어. 근데 19번 독해 지문을 한번 생각해봐 보야. As always가 눈에 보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늘 그랬듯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보기에서 얘들은 전에 이렇게 해본 적이 있다라는 경험성으로 접속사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로 얘를 끝으로 해가지고 뭐가 주로 들어가는?
아. Before.
Before, happy before. 그러면 as always 이런 게 뭐 볼 때도 있다 지문에서. From A to B가 시점으로 갔을 때 A에서 B까지라고 하면 from A until B도 되겠지만 좀 더 과해져. 그래서 이때까지 쭉이라고 할 때 번데기 그렇지.
From A through B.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또 paraphrasing의 세계관이지. 11번 읽어볼까?
Equivalent to, equal to.
12번,
Biodegradable, environmentally friendly.
13번,
Throw a party, hold a party.
14번, 그렇지.
In your party, in your group.
15번,
Imperative, mandatory.
16번,
Both A and B, A and B alike.
17번.
Stop all together, stop all at once.
참고로 at once는 따로 즉시란 뜻도 있다. 18번.
Contribution, donation.
그렇지. 19번.
As always, have PP before.
어? 좋아. 20번.
From A to B, from A through B.
좋습니다. 자, 이제 연상어휘를 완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보람쌤이 또 공부한 부분에서 나하고 겹치는 게 워낙에 많지만 둘 다 같은 공부를 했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누가 다른 사람이 또 얘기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럼 뭐 추가할 수도 있겠죠. Not required, but 빈칸입니다. 근데 이게 collocation까지는 아닌데 그냥 하나의 연상 상황이라 봅시다. 겁나 필수는 아니야. 근데 있으면 네가 더 잘 뽑혀 우대될 수 있어.
있으면 좋아.
혹은 겁나 필수는 아니야. 근데 있는 걸 추천할게요. 뭐가 가능할까요?
Not required, but preferred.
응? 그렇죠. But preferred. 이거를 내가 유추한 거고 not required but recommended. 이런 건 가능할 수 있죠. 자, 이거는 전설이죠. 추후 통보 있을 때까지라는 덩어리요.
Until further notice.
Until further notice. 근데 we apologize for such a 이거 notice 아니면 on such a 무슨 notice 그러면 너무 급작스럽게 딱꿀지로게 급작스러운 통보.
On such a short notice.
Short notice. 자, 그리고 begin at 7 p.m. 사회를 꾸며야 되니까 7시에 칼같이 시작해. 그래서 신속하게의 뜻도 있지만 즉시의 느낌도 있고 P로 시작해.
Promptly.
Promptly, promptly. 그리고 comes 뒤에 warranty가 있는데 이거 사시면 1년 보증, 무상 보증 warranty가 딸려 나와요.
Come with.
그렇지, come with. 뭔가 1 플러스 1의 혜택처럼 딸려오는 거 come with. 얘는 좀 덩어리 표현인데 정차하다, 정지되다지 6번은.
Come to a standstill.
Come to a standstill. 자, 이제 alert라고 하는 거는 지자체도 알리다의 동사가 되고 지자체가 경보, 알림 등의 명사가 되는데 이번에 내가 형용사로 생각을 해봤어.
그래서 숙박하다, 머무르다의 감성은 아니에요, 여기서.
음,
근데 이 동사가 형용사 보충 언어를 끌었을 때는 이런 기민하고 경계를 바짝 하는 태세를 유지하다의 느낌이 된 거지.
계속 그런 상태를.
참고로 remain은 아니야.
네.
remain을 얘기한 건 아니야. 뭐게?
Stay alert.
Stay alert. 그 다음에 charge라고 하는 건 직무를 부여하다, 무엇을 청구하다, 별생적으로 나의 근데 말 그대로 배터리 같은 게 충전할 때도 쓰다 보니까 완충이 된 거야.
Full charge, fully charged.
맞아, 맞아. Fully charged. 그러면 이번에는 refund를 명사로 보고 환불을 받자. 전액 환불하면 어떻게 돼?
Get a full refund.
그러면 좀 찝찝하지만 일부 환불.
Get a partial refund.
그렇지. 그 다음에 10번. 망하지도 않고 50년째 하는 회사.
어,
잘 나가지고 그냥 이 회사. 87에도 잘 나오지.
견실한 회사.
아주 탄탄한 회사 망하기 쉽지 않아.
Well-established company.
맞았어. 자, 1번 서부터 읽어봅시다.
Not required but recommended.
혹은
Not required but preferred.
뭐 뜻은 다르지만 2번, 3 번, short notice 4번,
Until further notice. On such a short notice. Begin promptly at 7 p.m.
promptly 5번, comes with a warranty 6번, 그렇지.
Comes with a warranty. Come to a standstill.
7번, stay alert 8번, 좋아.
Stay alert. Be fully charged.
9번, 혹은 좋아.
Get a full refund. Get a partial refund.
10번 잘 나가다.
A well-established company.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4번 begin promptly at 7 p.m.은 7 p.m. 뒤로 가면 begin at 7 p.m. sharp 라 그래서 sharp가 부사로서는 뒤에서 앞으로 정각을 꾸밀 수는 있다. 그런데 위치가 다르다. Respected는 뜻이 뭐야, 뭐야?
존경받는?
그래서 나는 되게 널리 존경받고 싶다.
네. 아, widely respected.
그렇지.
예.
그리고 regarded도 여겨지고 존중받는 데 가는데 요즘에 예전에는 높게보다도 하여튼 매우 높게 평가받아.
음, 음. Highly regarded.
Highly regarded. Recommend. 강추 강추 연락 강추 할 때 그거 다시 한번 써. 원래 동사 잘 못 꾸며.
Highly recommend.
혹은 강력히 권장해.
Strongly recommend.
선뜻 추천해. 선뜻.
아, readily recommend.
좋아. readily,
음,
readily. 이거 되게 유명한 거거든. 근데 얘가 readily available 이러면 즉시 가능한 이런 것도 되지만 즉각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것도 되지만 선뜻 be available to 사람.
음,
이거 우리 고객님들한테만 해주는 거예요.
음.
누구누구에게만.
Exclusively?
그렇지.
Solely. 예.
나 solely 쓰지도 않았어.
네.
근데 되게 쉬운 거는 only.
Only. 예.
자, 그리고 5번은 전치사 한번 넣어볼게요.
네.
아무나 못 와요.
음.
초대제로만.
By invitation only.
재고 목록을 만들든 재고 정리하든 할 때 하다 동사.
Take inventory.
Take inventory. 자, on duty는 뜻이 뭡니까?
근무 중인.
In transit은 뜻이 뭡니까?
이거는 운송 중, 수송 중.
이것이 전치사의 표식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전치사 또 들어가면 망해요, 우리가.
네.
근데 이 접속사가 원래 악질로 주어랑 비동사를 생략을 잘할 수가 있고요. 이거 ing 구문도 있지만 이 짓거리도 잘합니다. 그래서 근무 중인 동안, 전송 중에.
While on duty. While in transit.
자, 8번은 한번 넣어보고 싶었고요.
음,
시험에 나온다고 볼 순 없어요. 근데 duty는 사람의 임무만 되는 게 아니라 때로는 이렇게 machine 같은 걸 꾸밀 수 있다면 얘가 엄청나게 많은 사용량도 버틴다든지 엄청 강한 기능을 갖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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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무거운이란 뜻이 아니야.
네.
뭐게?
A heavy duty machine.
Heavy duty machine입니다. 자, 그리고 10번과 11번은 괴물을 한번 넣어봤어요. 이게요.
Flower bed의 bed도 아니에요.
음, 음,
침실의 bed도 아니죠. 스펠링은 E로 시작합니다.
음, 예,
근데 얘가요, 꽉 때려 넣다, 뭔가를 딱 들어놓다는 느낌도 있지만 이렇게 입력하다, 그렇습니다.
네. Embed요? 음, 음, 네.
Embed가 갑자기 떠올라서요. 한번 써봤어요. EMBED를요. 그리고 11번 뽀시 데이터를 리포트에 제가 입력할 건데요.
음, 음,
Enter은 너무 쉬우니까요.
음.
이걸 좀 과하게 바꿨어요. 웹사이트에 이거 in, 이거 out 할 때도 쓰는 표현.
로그요?
웹사이트. 그렇죠.
예.
이 로그가 동사할 때는 입력하다의 뜻이 된다는 것도 보여주고 싶어서 10 번하고 11 번.
음. 아, 9번 아니네요, 선생님.
아, 9번 안 했네.
예, 예, 예.
9 번은 노출돼 버렸네.
음,
아이고, 달리기 하는 게 아니라 자타동사 혼용인데 여기서는 사업체를 운영하다.
음, 음,
Run a business. 그리고 내가 스타트업을 하나 차렸다. 이럴 때 start a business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그죠?
음,
사업체를 시작하다. 자, well respected를 써놨네. 또 짜증나게.
네.
자, 여기다가 하나 더 쓰겠습니다. Widely respected.
음,
널리 인정받고 well respected는 굉장히 존중받는 거지.
음,
그리고 highly regarded 있었습니다. 자, 1번부터 읽어볼까요?
네. Well respected, widely respected, highly regarded, highly recommend, strongly recommend, readily recommend.
어? 2번, 3번, 어? 어? Readily recommend 뜻이 뭐라고요?
선뜻 추천하다.
그렇죠. 이 사람한테만 된다. 첫 번째.
Be available only to 사람.
두 번째.
Be available exclusively to 사람.
그리고 뽀쌤이 얘기한 세 번째는 solely, solely가 있습니다. 자, 5번 초대제로만.
By invitation only.
재고 정리하다.
Take inventory.
근무 중인 동안.
While on duty, while in transit.
그럼 휴가 중인 동안 응용해봐. 휴가.
While on leave.
While on leave, while on vacation. 8번. 겁나 빡신 역량치를 갖고 있고 굉장히 많은 걸 버텨내는 기계.
A heavy duty machine.
Heavy duty machine. 사업체를 운영하다.
Run a business.
신규 사업을 시작하다.
Start a business.
뭔가 비디오 같은 거를 웹사이트에 삽입하거나 끼워 넣거나 입력하거나가 같이 되는 거.
네. Embed a video in websites.
Embed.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동사로 변질 시 in하고 out이나 on 같은 게 꼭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를 리포트에 입력하다.
Log all the data in the report.
좋습니다. 8월 7일 정기 토익 시험 라이브 총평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8월에 시험이 3번이나 있으니까 미치겠네요. 그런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일단 8월 7일 냅다 합니다. 유튜브 박혜원 토익 채널 1시 40분부터 바로바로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8월 7일 시험 본 학생들뿐만 아니라 시험의 동향을 알고 싶은 학생도 언제든지 박혜원 토익 채널에 놀러오면 되겠지. 그러면 8월 7일 시험은 다소 빠르지만 하지만 우리는 만약에 시험을 등록했다면 뭐다? 겁나 공부해야 된다. 그리고 8월에 두 번째, 세 번째 시험에도 이 총평은 분명히 총평이 아니고 뭐지 이거? 처방전은 분명히 도움이 될 테니까 잘 활용을 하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총평에서 일요일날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박혜원 토익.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끝까지 구독과 끝까지 연락 좋아요.